I've been thinking about us and the things we've been through. It's time we got serious. You know I would like to, but we need to work out these issues before they get out of hand. Oh yeah, oh yeah. I know we've been fussing and arguing, but the fact is,
어, 그 또 저기 혜수 씨랑은 그 숲속에서 이제 좀 <laughs> 얼추 도망가다 잡혀가지고 이런저런 그 대본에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이 없었거든요. 어떻게 싸워라. 감독님 이제 싸우세요. <laughs> 슈시 들어가고 정말 그 남자로서는 한테 쥐어박고 싶은 생각은 <laughs> 간절했었는데 감독님께서 또 혜시 폭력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참 고민을 많이 하면서 찍었던 씬이 아닌가. 예, 일단 뭐 이 정도 생각이 나네요. 예.
어, 저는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영화 내용도 오늘 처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완성된 거 보면서 와, 이렇게 굉장히 사감이 많이 개입이 되더라고요. 아, 우리 저때 저랬지. 맞다, 우리 저렇게 공들였지. 저때 제 감정 상태가 어땠지. 주로는 어, 싫어서 괴로운 게 아니라 너무 소중하지만 촬영 기간 내내는 마음이 굉장히 괴로웠어요. 그러니까 캐릭터에 대한 고민 당연히 있었고요. 그리고 이 캐릭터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어, 캐릭터의 동화가 되면 될수록 개인적인 그 느낌이 자꾸 개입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캐릭터를 연기만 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그 마지막 장면에서는 감독님한테도 <laughs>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우리 그냥 사랑하면 안 돼요? <laughs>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. 아마 저 같으면 저는 그냥 범인인지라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조난실은 그렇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조난실이라는 이 캐릭터를 오랜 기간 너무 사랑했고 그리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너무 애처롭고 연민이 너무 커져서 마음이 더 괴로웠어요. 근데 그 느낌이 연기에 방해가 되지는 않았고 그 느낌이 너무 힘들지만 참 소중했던 것 같아요.
oh yeah, I know we've been fussing and Argue with, but the fact.